안녕하세요. 길브로리스 동생 김영길 대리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현재 수입차 판도를 바꿀 바로 이 차량, 칠 세대 벤츠 s클래스 s four hundred d four matic 차량입니다. 보시죠.
Oh yeah, whoa. Look, they can never keep me down, I'm going. And if I ever fail, just know I'll go again. I never quit, cause I know that every loss may lead to another win. I'm going up. I, I bet when I land, they gon' tell me it's luck again. See that I'm winning, it's harder to watch. I'm setting the stage, you should give me my props. You ain't got no soul, you lacking the spirit. You talk out your neck, I'ma show you I'm with it. I would really hate for you to sit and watch me win again and win again and win again. I know it's probably getting on me and when I'm synonym. So if I ever win again, just know I did the minimum. I didn't have to sell my soul. Oh, yeah. Please don't play no games with me. It was never about the fame to me. They needed the best, so they came to me. Who the best in this thing? Tell them, yeah, that's me. Tell them, tell them who bring the vibe, say, yeah, that's me. Who make it flip, make it bang, ooh, yeah, that's me. Who make the party feel alive.
먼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판 차량은 아닌데요. 저희 회사 대표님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번에 대표님께서 에스 사백 디를 구매하면서 제가 재빠르게 촬영 한 번만 하고 싶다고 부탁드려서 가져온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전면부터 볼 건데요. 뭐 헤드라이트, 라디에이터 그릴, 에이엠지 body kit 범퍼까지 뭐 전면은 크게 흠잡을 데가 없어 보입니다. 뭐 헤드라이트를 보시면 전세대 대비해서 디자인이나 모양 같은 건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고요. 뭐 얄쌍하니 아주 찡그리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라이트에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됐기 때문에 이 촘촘히 엘이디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시인성 확보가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라디에이터 그릴도 굉장히 커졌고 크롬 처리도 되어 있고요. 하단 body kit까지 크롬 처리가 되면서 굉장히 예쁜 모습이죠. 전면 한 줄 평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예쁘다. 자, 측면도 한번 볼 건데요. 전장 길이가 오 미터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long body의 경우는 오 미터 이십구 센티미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팔 센티미터 정도가 더 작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길죠. 이래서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나 봅니다. 자, 문 손잡이 같은 경우도 일반 문 손잡이와는 조금 다른데요. 제가 지금 대표님의 차키를 들고 있습니다. 대표님, 근데 이거 이제 제 겁니다.
미친놈이네.
자, 해제 버튼을 누르면 문 손잡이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잠금 버튼을 다시 누르면 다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도 이런 옵션 하나하나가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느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고급 세단 차량에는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옵션인데요. 바로 소프트 클로징입니다. 네, 이렇게 살짝만 닫아도 문이 자동적으로 안으로 꽉 잠기는 그런 옵션이죠. 손가락 잘리고 싶은 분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측면에서 또 봐야 될 점, 바로 휠이죠. 제가 벤츠를 찍을 때마다 항상 이 휠을 언급하는데요. 벤츠는 마차휠이다. 제가 전 영상에서 그렇게 말을 했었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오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휠 디자인이 조금 아쉬운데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마차휠 이미지 한번 띄워주시고요. 마차휠 같은 경우는 타이어와 지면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단단하고 조금 딱딱한 승차감을 준다면, 이 오 스포크 휠 같은 경우는 보시면 타이어와 지면이 굉장히 이렇게 조금 떨어져 있죠. 그래서 더욱 부드러운 승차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그리고 요즘은 뒤태를 많이 보시잖아요. 에스 사백디의 뒤태를 보시면 이 테일 램프가 트렁크까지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크롬 처리된 이 일직선 부분이 쭉 연결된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중앙에 벤츠 엠블럼 끝났다고 보시면 되죠. 자, 그리고 하단부도 보시면 하단에도 크롬 처리가 일직선으로 들어가 있고요. 듀얼 머플러 팁에도 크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에스 오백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차량가가 일억이 넘는 차량인데 플라스틱인 거 좀 아쉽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볼 건데요. 트렁크 공간이 전세대 대비해서 무려 칠십 리터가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뭐 사이즈로만 보면 제 손이 뭐 끝까지 닿지도 않아요. 뭐 골프백 기준으로 하면 꾹꾹 눌러서 한 네 개 정도는 거뜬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실내도 들어와 봤는데요. 외장의 변화도 중요하지만 가장 핵심인 S클래스 신형은 실내의 디지털화입니다. 클러스터 디스플레이가 아닌 중앙에 크게 위치한 센트럴 디스플레이와 자, 이 ambient light도 디지털화되면서 active ambient light로 굉장히 선명하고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감동적인 걸 보여드릴 건데요. 잠시만요. Ambient light 파란색으로 바꿔줘.
알겠어요. 색상을 바꿀게요.
감동적입니다. 대표님, 저 차 주세요.
온라인 음성.
제정신 아니고요.
자, 이래서 S클래스 타는 겁니다. 굉장히 예쁘죠? 또 썬루프도 터치식으로 작동합니다. 보통의 경우는 누르거나 당기죠. 슬라이딩 터치입니다. 이 모습도 굉장히 아름답네요. 뭐 요렇게 세세하지만 작고 이런 좋은 옵션들이 벤츠 클래스를 타는 이유라고 할 수 있는데요. 나 S클래스 오너야 하는 것처럼 뿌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클래스에는 기본적으로 driving assistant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서요, 전세대 대비 자율주행이 더욱 선명하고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타보고 싶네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포함된 파킹 패키지도 들어가 있고요. 이제 주차를 할 때 이 중앙에 디스플레이로 차량 화면도 나오고 모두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뭐 열선 시트도 있고요, 통풍 시트도 있고요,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 부메스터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요. 옵션 정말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열도 앉아봤는데요. 어, 괜히 에스 사백 디 타는 게 아니네요. 이 열이 진짜 편합니다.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요런 우드 트림이 저는 굉장히 예뻐요. 원래는 보통 좀 번쩍번쩍한 걸로 들어가던데 우드 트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열 시트 굉장히 푹신푹신하고요. 그리고 뒤에 쿠션도 달려있고 송풍구도 달려있고요. 제가 시도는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게 시트가 조금 눕혀지게 포지션이 설정이 될 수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방금 그 버튼을 누른 건데 이렇게 앞좌석을 조금 당길 수 있는데요. 이러면 좀 뒷자리가 많이 여유로워졌죠. 제가 키가 백팔십삼인데 솔직히 다리는 좀 쭉 뻗을 순 없어서 조금 불편한데 이 착좌감, 좀 눕혀져 있는 이 시트 포지션은 굉장히 편합니다. 김기사 출발해. 김기사가 없네요. 네, 이렇게 오늘 제가 판 차가 아닌 대표님이 산 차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지금 밖에 날씨가 비가 오고 있어서 제가 이 차를 운전하고 이 스튜디오를 옮기는 동안 비가 조금 맞아가지고 차가 조금 물기가 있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 영상의 팩트, 결론은 뭐냐? 이 차를 왜 찍었냐죠. 자, 이유는 이미 아실 분들은 좀 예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에스 사백 디 이십이 년식으로 지금 출고가 가능합니다. 대표님 차는 이제 시월 전이라서 전에 출고를 받으신 거라서 이십일 년식이지만 시월부터 에스 사백 디 이십이 년식 출고가 가능한데요. 에스 사백 디 이십이 년식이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길브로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지금 점심시간인데 제가 식사를 아직 못해서 배가 너무 고픕니다. 저는 이제 식사하러 가보겠습니다. 피디님, 식사하러 가시죠.